자, 십팔 학년도 수능입니다. 그림은 빗면을 따라 내려온 자석이 솔레노이드의 중심축에 놓인 마찰이 없는 수평면 레일을 따라 운동하는 모습을 나타냈고, 어, 점 피큐는 레일 위에 있다. 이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자, 역시 해석을 해봅시다. 어, 자, N극이 가까이 오고 있습니다. 그죠? N극이 가까이 오니까 얘 뭐 할라 그래? 이쪽 N극 만들어서 자석을 밀어내고 싶어. 가까이 오니까. 그지? 요쪽을 N극 만들려면 어떻게 돼야 돼? 요쪽을 N극 만들려면은 전류가 요렇게 흘려줘야겠네요. 그치? 요렇게 위쪽으로. 아. 자, 그 다음 여기서는 어때? S극이 멀어지고 있으니까 멀어지면 땡기고 싶어. 그죠? 다른 색으로 해야겠네. 멀어지면 땡기고 싶어. 그러니까 나는 여기를 N극 만들 거야. 그죠? 이쪽을 N극 만들기 위해서는 이제 전류가 어떻게 돼야 됩니까? 요렇게 전류가 흘려줘야겠네요. 그치? 자기력 어떻게 됩니까? N극, N극이니까 밀어내니까 마이너스 X 방향으로 자기력이 생길 거고. 그치? 그 다음 N극, S극이니까 역시 마이너스 X 방향으로 당기는 방향으로 자기력이 생길 것이다. 아, 전류는 바뀌는데 자기력의 방향은 안 바뀌는구나. 그죠? 자, 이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거 보기에서 고르면 기역, 자석이 P를 지날 때 유도 전류는 A 저항 B 방향이다. 자, P를 지날 때 여기죠. 전류가 지금 어떻게 됩니까? 이렇게 올라가는 방향 전류니까 A에서 B 방향 전류 흐르는 거 맞겠네요. 그죠? 기역은 옳은 지문 될 것이고, 그 다음 니은 자석의 속력은 P에서가 Q에서보다 작다라 그랬네. 그죠? 자, 이쪽으로 갈수록 운동 방향 반대 방향으로 힘을 받으니까 속력 감소, 전류 감소. 그죠? 이렇게 되니까 자기력도 감소, 역학적 에너지도 감소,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속력은 P에서가 Q에서보다 그러니까 뭐다? 큽니다. 그쵸? 운동 방향 반대 방향으로 가는 거니까, 아이고, 크니까 니은은 틀린 지문 되겠습니다. 그 다음 디귿. 자석이 Q를 지날 때 솔레노이드 내부에서 유도 전류에 의한 자기장의 방향은 Q에서 P 방향이다. 자, Q를 지날 때라 그랬거든. 그지? 그지? Q를 지날 때 요쪽이 N극이잖아. 요쪽이 N극이니까 내부 자기장 어떻게 돼? 자석이라고 생각하면은 요런 식의 자기장을 만들게 되겠지? P에서 Q 방향으로 만들겠네요. 그죠? 디귿은 틀린 지문, 답은 일 번이 되겠습니다.